소, 중, 소중대 챌린지야!
대!
아, 참. <laughs> 대한민국은 소중대로 이루어져 있다. 오늘 소중대 챌린지 햄버거 편입니다.
와, 햄버거 제가 정말 좋아합니다.
아, 저도 좋아해요.
햄버거 싫어하는 사람 있습니까?
오늘은 대가 끌리네요.
일단 소자만 걸리지 말자라는 마인, 마인드입니다.
오늘은 소는 좀 별로일 것 같아.
예.
바로 한번 먹어봅시다.
자, 오늘의 선정 게임 가위바위보입니다.
진짜 완전 운이네.
힘 빠진, 힘 빠진다.
근데 단! 세 분 다 눈을 감으시고 가위바위보를 해야 됩니다.
아, 눈을 감고.
오,
이거 뭐 차이가 있나 뭐 또.
제가 그 차이를 만들어 드리지요.
뭔데?
아, 하나도 안 보여.
자, 오른손을 내시고 가위바위보!
뭐 결과 어떻게 봅니까?
바꾸시겠습니까?
어?
아, 이런 식으로. 핫! 핫!
아, 나 안, 안 바꿨는데?
자, 떠보세요! 비겼습니다.
아우씨.
아,
와!
가위바위보! 자, 바꾸시겠습니까?
핫!
핫!
안 돼, 개봉! <laughs>
아!
자, 강호이 뭘 선택하시겠습니까?
아, 이거 뭐 고민할 필요, 필요가 없죠. 네.
자, 강호이 대!
와.
와!
자, 남은 두 분 안돼 써주시기 바랍니다.
아! 무섭다 이거.
가위바위보!
어, 오, 오.
어,
자, 강호이 지금 누가 이겼습니까?
지금은 진렬이가 이기고 있네요.
어. 아, 그거 왜 알려줘요, 근데?
<laughs> 자, 노랭이 바꾸시겠습니까?
오, 이렇게 하면 되나?
오.
어, 끝인가요?
핫!
아, 한 번 더!
핫!
자, 끝입니까, 진짜로?
아! 된 것 같습니다, 이거.
자, 끝났습니다. 안 돼, 개봉!
저는 중!
진렬이 소!
아, 이거 딱 봐도 망한 것 같은데. 아니, 이거는 아니, 햄버거에 그래도 그걸 줘야지. 이름만 햄버거잖아요, 이거는. 정신 나갔잖아요.
나름 게살버거입니다. 콜라도 이렇게 준비했습니다.
아, 콜라 더 많다. 말이가 이게.
아, 중은 이거 빅맥이네요. 콜라도 적당히. 근데 이 대짜는 이거.
와, 저 탱크 아이가 저거.
아, 이게 버거스 올마이티라는 브랜드에서 이제 챌린지용으로 원래 쓰는 햄버거라고 합니다.
아니,
아니, 이 햄버거 사이즈 차이 보세요. 아.
와, 미쳤다.
아, 이
비교도 안 되네 이거. 와, 진짜.
근데 햄버거는 햄버거인데 지금 콜라도 장난 아닙니다.
아, 아니, 아니 저, 저, 저 옛날 사약이잖아요, 저거.
에이, 머리 감아도 되잖아요. 아, 진짜.
아,
사약도 이렇게 안 줘. 아, 근데 일단은 퀄리티는 약간 미국식 그 햄버거 스타일 있잖아.
어, 그렇죠.
패티도 완전 그 소고기 짱짱한 패티에다가 어, 뭐 소스랑 뭐 베이컨도 좀 보이고 맛 자체는 역시나 만족스러울 듯하다.
치즈도 빵빵하게 들어가고. 그러니까.
이거 근데 챌린지도 그냥 다 먹는 게 챌린지예요.
진렬이와 노랭이는 그냥 드시는데
예.
오.
강호이는 십오 분 동안 그걸 다 드시면 됩니다.
에? 십오 분이요?
십오 분.
에이, 이거
성공한 사람 있나?
강호이가 이번 챌린지를 성공하시면 일 년 동안 햄버거가 무료입니다.
와, 보, 보상이 큰 챌린지였네.
와, 실제로 그런 어 챌린지구나.
야, 우리 하는 동안 말도 걸지 말자.
그러니까.
자, 강호이 시.
와, 진짜 가나 이제.
썰어먹어. 아, 근데 나 진짜 좀 진지하게 한번 해보려고.
오,
와, 진짜 그건 어, 케이크 같다.
케이크냐? <laughs> 우와, 이거.
음, 아, 와,
아, 안에 고기 양이 진짜. 야, 근데 겁나 맛, 맛있어. 야, 치즈 미쳤는데요? 버거킹에 스테커 버거라고 막 패티 네 장 있는 거.
음, 어, 어우, 어우.
그걸 다 녹아.
내가 안 먹어서 말 못했지만 진짜 맛있을 것 같긴 합니다.
아, 저는 빅맥 잘 먹겠습니다.
어, 저도 잘 먹겠습니다. 와, 아, 저
음, 나도 겁나 맛있어.
저는 전설의 게살버거. 음, 알아. 더 없나?
콜라도 이렇게. 아.
콜라. 소주 콜라.
이거 다 먹으면 그럼 저희 뭐 하죠?
나는 벌써 뭐해 지금? 나는 뭐 하냐고.
자, 진열이 아쉽습니까?
네.
제가 다른 걸 드리겠습니다.
어! 어, 오늘 소자 소자가 아니다?
소짜인데 더 있다고요?
어! 아! 아니 이걸 이걸 맨 처음부터 주시지.
진짜 미니 햄버거네. 와, 미니 햄버거 모닝빵에다가 진짜 맛있겠다.
이야, 맛있겠다. 어, 이것도 괜찮죠, 이 정도면은 웰빙이죠. 어, 저 뭐야? <laughs> 아, 아직 한 조각도 다 못 먹은 게 지금 킹포입니다.
강호 지금 몇 분 지난 것 같습니까?
이 분.
오 분 지났습니다.
어?
와.
아니,
이미 삼분의 일이 지났는데? <laughs>
절반을 먹어볼게. 절반이라도.
토마토로 있으면 좋은데. 건강식품인데요.
아, 어, 그렇다더라 그래.
탄수화물, 단백질.
나 진짜 배고팠거든. 어, 오늘 벌써 배가 하나도 안 고파.
강호 챌린지한테 도움 좀 드릴까요?
아.
도움이 될 만한 음식을 좀 드리겠습니다.
어?
뭔데?
어? 어?
자, 받아라!
와! 이거 도움 되는 거 맞나요, 이거? <laughs> 자, 이거 뭐 할까요? 와.
음, 입이 좀 풀려.
아, 감자튀김!
어, 나도, 나도! 나도! 어. 도라이인가?
아, 근데 아, 햄버거 먹을 때 감자튀김이랑 같이 먹으면 다이어트 안 되는데. 아,
아, 그러면서 먹나?
아 맛있어요. 너무 맛있어.
아.
와, 이거.
아, 패티, 패티 구워졌다.
음.
케찹, 케요네즈.
참깨빵 위에 순쇠고기 패티 두 장, 특별한 소스 양상추.
어.
오직 하나뿐인 맛?
꽤 그럴싸합니다.
그럴싸하네요. 수제버거.
<laughs> 진짜 리얼 수제버거네.
음. 음, 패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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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패티.
끝났습니까? 아, 저는 마지막 한 입.
어?
아우. 어?
음.
빅맥 한 개로는 너무 감질나요. 아, 저도 벌써 끝났어요. 어떡해요.
감자 있잖아요.
아, 아껴 먹어야겠다.
아, 감자.
아, 이래도 맛 난다.
오, 이래도 만난다. 어. 음.
와, 이, 이, 이래도 만난다.
도라이. 아, 패티 맛이 안 느껴져.
와, 턱 아프다.
아, 이게 또 두꺼워가지고 한 입에 안 씹히는 게 진짜 미쳤다.
지금 몇 분 남았어요?
오 분 남았습니다.
와.
와.
지금 사분의 일도 못 먹었어요.
아, 미안합니다.
반호이가 그리워지네요.
아, 반원이 그래 저렇게 오버는 안 했는데. 오, 아, 진짜 개걸스럽다 진짜. 누구 죽어가는 것 같은데요.
포기하지 마요. 끝까지 해요.
포기하지 마.
아, 시간 좀 남았습니다. 강호 힘내십시오.
잘 넘어가게 하더라.
사실 푸드파이터 하는 사람들은
안 돼.
아이고, 안돼.
기침과 함께 챌린지 마무리.
아,
아, 진짜 한 입만 먹어봐, 한 입만. 그냥 귀퉁이, 귀퉁이.
귀퉁이인데 노랭이 입이 꽉 찬데요. <laughs>
와, 진짜 이제 귀퉁이만.
와, 나 저거 먹어볼래.
귀퉁이만. 아니, 귀퉁이는 진짜 햄버거 한 개 패티라니까?
와, 치즈 향 미쳤다.
진짜 꾸덕꾸덕하다.
와.
<laughs> 맛은 있는데 빨리 먹기 진짜 힘들 것 같다.
와.
만약 오늘 하루를 준다면 성공할 수 있을 것 같습니까?
진짜 안 될 것 같아.
버거스 올마이티. 그래서 열심히 일해서 일 년 동안 그냥 꾸준히 햄버거 사 먹겠습니다.
아니면 그냥 평범하게 빵이랑 패티 한 겹이랑 이렇게 해서 한번 드셔보시죠.
아니, 고기를 조금 덜어내야 돼, 이렇게. 고기 한 겹에 빵 한 겹. 음, 진짜 맛있다.
아.
나 이제 나도 좀 느긋하게 먹어봐야겠어.
아.
아, 나도 이제 느긋하게 먹어봐야겠어요.
아, 드디어 먹는다. 와, 더 먹다 이거 먹으니까 미치겠다. <laughs> 역체가.
진렬 거기 빈 빵에 패티 한 개.
에? 어, 근데 진짜 여기서 넣으면 난 진짜 햄버거야 그냥.
햄버거로 사, 삼행시 한번. 햄.
해마.
버.
버러지다.
거.
껄뱅이다.
자조적인 개그. 아.
와! 와, 그냥 아까 노래가 먹던 그 빅맥 남은 조각 딱 그 느낌인데요.
한번 드셔보세요.
와! 야, 햄버거.
맛있어요?
음.
어? 빵이 맛있다?
빵은 이게 좀 더 맛있어.
고기도 더 두껍다. 맥도날드 좀 각성해라.
<laughs> 갑자기.
진짜를 먹어보라는 뜻으로 딱 한 한 입.
와, 저게 딱 한 입이야.
와, 이걸 한 입으로?
와, 보여주나?
와!
아!
와!
와, 삐져, 삐져 나온다.
음, 음, 음. 소아요, 소. 방송을 위한 과장이 절로 나오는 햄버거라니까. 아, 저 성공한 사람 있나 이거? 와, 이건 내가 봤을 때, 아니 유튜브에 나름 대식 좀 한다는 분들도 이거 힘들 것 같은데요? 와, 이 우, 우덕함이 워낙 강해가지고 무거워 음식이.
와.
와, 저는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아, 노래 아까까지만 너무 부족해 보였는데.
자, 완입.
와.
음, 음. 맛있지? 고기, 고기. 음. 큰일 났다. 더 이상 턱이, 턱이 움직이지 않아.